안녕하세요, 장민호 팬 여러분. 오늘은 모두가 기다려온 특별한 순간을 함께 나눠볼게요. 감미로운 목소리의 주인공 장민호님의 화려한 결혼식 현장, 그 감동과 반짝임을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장민호를 사랑하는 팬 여러분. 오늘은 올해 가장 화려하고 감동적인 순간, 바로 장민호의 결혼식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서울의 5성급 호텔에서 열린 이 결혼식은 고전적인 아름다움과 현대적인 세련미가 완벽하게 어우러져 마치 한편의 동화 같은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수천 송이의 생화와 반짝이는 크리스탈 샹들리에가 공간을 빛내며 사랑과 행복이 가득한 이 특별한 날을 더욱 빛나게 만들었죠. 장민호의 신부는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의 웨딩드레스를 입고 등장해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섬세한 메이크업과 우아한 스타일로 공주님처럼 빛난 그녀와 클래식한 블랙 슈트를 입은 장민호의 모습은 진정한 완벽한 커플 그 자체였습니다. 두 사람이 서로 손을 맞잡고 나눈 서약은 눈부신 조명 아래 모든 이들의 마음을 감동으로 물들였고 사랑의 힘을 다시 한번 느끼게 했습니다. 결혼식장에는 한국 연예계의 수많은 유명 인사들이 참석해 이 특별한 순간을 함께 축하했습니다. 동료 연예인들, 절친한 친구들, 그리고 가족들까지 모두 모여 장민호 부부에게 따뜻한 축복을 전하며 결혼식의 품격과 의미를 더욱 높였습니다. 많은 참석자들은 이번 결혼식이 자신들이 경험한 가장 아름다운 결혼식 중 하나라고 입을 모았습니다. 가장 감동적인 순간은 장민호가 직접 작곡한 노래를 부른 때였습니다. 부드러운 멜로디와 진심이 담긴 가사가 결혼식장 전체를 감싸며 신부는 물론 가족과 친구들까지 눈물을 흘리게 했습니다. 이 노래는 단순한 축가를 넘어 두 사람이 함께 걸어갈 인생에 대한 깊은 다짐과 사랑을 표현하는 뜻깊은 선물이었습니다. 이번 결혼식은 단순한 스타의 이벤트를 넘어 진정한 사랑과 행복의 상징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팬들은 두 사람의 새로운 시작에 큰 축복과 응원을 보내며 앞으로 펼쳐질 아름다운 부부의 삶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장민호와 신부가 함께한 그날의 특별한 순간들은 오랫동안 모두의 기억 속에 남아 진정한 사랑의 이야기를 전해줄 것입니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한편의 동화 같았고 그가 전하는 사랑과 감사의 마음은 우리 모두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 아름다운 순간을 함께하며 우리 모두가 사랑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었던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장민호의 호화롭고 감동적인 결혼식 이야기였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